자, 오늘 광고입니다. 직화마라탕 마라도원 광고예요. 어디에 위치하고 있냐? 성수역이에요. 요즘 핫한 성수역에 위치하고 있는 마라도원이란 곳입니다. 마라도원. 맞아요. 저도 이 마라도원 다녀오신 분들 있나 찾아보니까 잡식맨 채널에 올라왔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광고 때문에 조금 일찍 갔어요. 여기가 그 저녁에 문을 여는데요. 5시에 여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2시에 가서 먼저 찍었고요. 사람들 몰리기 전에. 왜냐하면 내부가 좁아요. 좁기 때문에 먼저 갔는데 나오니까 사람들이 좀 많이 서 있더라고요. 그래서 갔다 와서 찍은 거 영상으로 담아왔습니다. 그러니까 내부가 좁아요. 그래서 여기 웨이팅이 좀 길어요. 자, 그래서 먹은 게 뭐냐면 마라탕입니다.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메뉴는 이제 직화 마라탕이라고 하는 녀석이에요. 마라탕이면 마라탕이고 직화면 직화지, 직화 마라탕이 도대체 뭐냐? 구성 보면은 양갈비가 들어가 있어요. 양갈비를 구워주는데 여기 있는 것들이 다 이제 직화가 돼가지고 나오게 되겠죠? 요런 느낌인데 일단 국물이 되게 맛있습니다. 국물이 굉장히 밥 말아 먹고 싶은 국물이에요. 보통 마라탕이 중국식 마라탕 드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국물 잘 안 먹어요. 마라탕 국물을 먹고 나서 다음날 배가 대부분 꾸르르 꾸르르 거려요. 그래서 저는 국물이 없는 샹궈를 먹자 이런 느낌으로 샹궈를 먹었거든요. 근데 여기 가가지고 먹어봤는데 국물이 굉장히 깔끔하고 맛있고, 그리고 이게 포인트인 곳이에요. 그래서 왜 직화 마라탕이냐? 다 직화를 합니다. 양갈비이고요. 그 왼쪽에 있는 건 양 늑간살입니다. 늑간살이 뭐냐면 갈비대와 갈비대, 뼈와 뼈 사이의 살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두 가지를 구워가지고 이제 넣어주시는 거고요. 그리고 고기만 직화를 하는 게 아니라 안에 들어가는 다른 채소도 다 직화를 합니다. 고기도 당연히 소스를 바르는데 이 소스가 뭐냐면 마라장입니다. 마라장. 재료를 구울 때 이미 마라장을 발라가지고 굽기 때문에 나중에 먹을 때 마라맛이 알싸하게 올라온다. 근데 여기 마라 레벨 솔직하게 이야기 드리면 높지 않아요. 그래서 마라를 잘 안 드시는 분들도 먹는데 크게 부담감은 없을 정도의 마라 레벨입니다. 적당히 마라 맛이 나는 정도입니다. 그래서 주문이 들어올 때마다 이분들은 여기서 계속 고기를 굽고 있습니다. 굉장히 힘든 직업인데 대표님이 이렇게 선택하셨으니까 함께 해야겠죠. 그죠? 그래서 저렇게 구운 걸 어떻게 하느냐, 숙주랑 버섯이랑 이렇게 들어가 있는 팥에다가 나머지 재료들 있죠. 뭐 청경채라던가 푸주라던가 당면이라던가 이런 걸 넣어가지고 국물을 넣고요. 이 국물에다가 구운 고기를 마무리해가지고 요거 이제 그 용모찌라 그래가지고 모찌인데 이제 용이 써 있는 거잖아요. 요거까지 해서 다 구워가지고 직화로 맛있게 만든 녀석들을 담궈서 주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기본 마라탕 국물에다가 직화로 구운 녀석들을 하나하나 다 넣어가지고 바글바글 끓여가지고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해가지고 그냥 드시면 됩니다. 그래서 양갈비이고요. 양갈비 마라탕.
살코기가 잘 구워졌는지 궁금해가지고 먹어봤는데 굉장히 야들야들하게 잘 구워졌고 마라맛도 적당합니다.
이런 거 이제 이런 디테일을 만드는 거 되게 그 브랜드에 자부심 있는 분들이 이제 하고자 하는 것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저거 이제 그 낙인 찍고 이렇게 하는 작업들이 들어가잖아요. 이거 예전에 제가 이제 권 셰프님하고 일할 때도 느꼈는데 귀찮은 작업이거든요, 사실. 근데 이거 나오면 멋있으니까 이런 거에 대해서 투자하는 것 자체가 되게 이 브랜드의 가치를 높이려고 하는 열정이 좀 담겨 있어서 이 부분이 좀 좋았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뭐 기본적으로 마라탕에 들어갈 요소들은 다 들어가고 있다.
새우 완자, 피시 볼이죠. 들어가 있고, 뭐 두부, 약간 겉이 조금 바삭바삭하게 구워진 두부입니다. 그리고 이제 분모자인데 좀 기다란 분모자가 들어갑니다. 넓적 분모자가 길쭉한 녀석이 들어가가지고 분모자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제 추가시켜가지고 넣어 드시면 될 것 같고요. 몇 인분 기준 두 대니까요. 혼자 먹었으니까 1인분이겠죠. <clears throat> 국물을 먹다 보면은 밥 생각이 되게 나거든요. 근데 여기 한 가지 조금 아쉬운 게 쌀밥은 없어요. 쌀밥은 없는 대신에 특제 밥 메뉴가 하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게 그 홍차 하이볼인데 이거 맛있어요. 이거 나중에 그 셰프님한테 누가 만들었는지 물어봤는데 셰프님이 만드셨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되게 그 재능이 넘친다고 이야기 드렸는데 맛있습니다. 요거 괜찮았어요. 요거 뭐 썼는지 모르겠는데 괜찮았어요. 요거 나옵니다. 용니기리라고 하는 녀석인데 용 오니기리 줄여가지고 용니기리겠죠? 치즈 오니기리. 주먹밥을 한번 구워가지고 치즈를 덮어서 토치를 해가지고 이제 내주는 형태인데 그 밑에 있는 저 튀김이랑 같이 먹으면 바삭바삭합니다. 구운 주먹밥. 요거를 이제 그 밥 대용으로 국물하고 같이 드시면 맛있어요. 국물이랑 그냥 먹어도 맛있고, 어떤 분은 이거 말아 먹어도 맛있다고 이제 후기 올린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약간 이 바삭바삭한 식감 죽는 게 조금 아쉬워가지고 밑에 있는 튀김이랑 같이 섞어가지고 먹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소스가 나오는데 얘 같은 경우는 이제 특제 소스입니다. 오른쪽에 지금 제가 지금 들고 있는 건 sauerkraut예요. 양배추로 만든 절임인데 그거랑 이제 마장 소스랑 뭐 고추기름이랑 파랑 땅콩이랑 이런 것들이 섞여 있는 특제 소스예요. 섞어가지고 두면은 비주얼이 굉장히 안 좋게 변합니다. 근데 맛은 좋아요. 요거를 어디에 찍어 먹냐면 마라 안에 있는 것도 찍어 먹어도 되고요. 저는 주먹밥 찍어 먹었을 때 제일 괜찮았어요. 이게 제일 저는 맛있게 느껴지더라고요. 왜냐면 마라탕 안에 있는 재료들은 이미 직화향이랑 그 마라 맛이 충분해가지고 딱히 뭘 안 찍어 먹어도 맛있고, 다만 이제 밥 요리다 보니까 베이스가 이제 마일드하니까 찍어 먹는 게 조금 더 맛있다고 느꼈고요. 간장 베이스 깐풍기에다가 고추가 들어가가지고 살짝 매콤하고요. 그 다음에 버터로 이 매운맛을 조금 중화시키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단맛이 조금 많이 돌기 때문에 MZ를 위한 메뉴입니다. 약간 달달한 느낌의 버터 깐풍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미 마라탕에서 짭조름하고 매콤한 맛이 확 나기 때문에 같이 어우려 먹었을 때는 괜찮은 밸런스가 났습니다. 이런 느낌이에요.
사실 이거 이날이 무슨 날이냐면은 건강검진 갔다가 고지혈증 진단을 받고 나온 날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이거 먹어도 되나? 근데 먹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계속 먹었습니다. 맛을 굉장히 잘 잡습니다. 감칠맛 넘치게. 그래서 다음날에 천국의 계단을 2시간을 뛰었다 라는 후기가 있습니다. 네. 아, 요거 맛있어요. 그 하이볼류 좋아하시는 분들, 이게 왜 맛있냐면 참고로 저는 쓴 술을 못 먹습니다. 제가 진짜 술찌라 가지고 쓴 술을 못 먹어요. 전 단술을 좋아해요. 답니다. 단데 홍차 맛이 되게 진하게 나고요. 끝에 그 하이볼 짜릿한 향도 나서 좋았어요. <clears throat> 근데 사실 저는 여기에다가 고량주를 한 샷을 더 넣어서 먹었습니다. 한 잔 정도 샷을 더 넣어 먹으니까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술을 좋아하시는 분들 가시면 됩니다. 고도수 술을 많이 팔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이제 토닉이랑 해서 꼬량 토닉으로 먹는 세트가 따로 나옵니다. 주문을 하시면. 그래서 고량주나 이런 걸 시키시고 저거를 같이 해서 드시면 된다. 그래서 마라탕 아까 그거 한 팟 나오는 게 19,900원인데 여기에 이제 그 혹하시면 안 돼요. 왜냐? 실제로는 가격이 어느 정도 나갑니다. 숄더렉하고 늑간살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걸 추가하시면은 이제 2만원에 18,000원 추가하니까 38,000원이에요. 2인 기준 38,000원입니다. 가성비가 엄청 좋은 마라탕이라고는 절대 얘기를 못 드려요. 그리고 이제 컨셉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일이 다 구워가지고 넣어가지고 하는 거기 때문에 나 약간 좀 마라탕들 다 섭렵해봤고 조금 좀 다른 풍미의 마라탕 먹어보고 싶어, 구운 고기 들어가는 것도 한번 즐겨보고 싶어 하시면은 드셔보시면 되고요. 여기 토핑 추가 보시면 단호박, 브로콜리, 두부, 피시 볼, 넓적분모자, 용모찌 다 있는데 이거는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하나만 빼고. 넓적분모자는 기본 마라탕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넓적분모자는 추가하셔야 되고요. 이거 뭐 승우아빠 유튜브 보고 왔다 그러시면 넓적분모자 넣어주시나요 혹시? 여기까지 협의를 하고 올 걸 협의가 안 된 내용이라 가지고 우겨보시고요. 진상 부리시면 뭐 줄지도 모르잖아요. 그건 협의는 안 된 내용입니다. 여러분이 진상이 되시면 돼요. 제가 책임은 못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용리길이라고 치즈 올라가 있는 주먹밥인데 기본 버전이 있고 치즈 버전이 있고 마라 버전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튀김 요리 버터 깐풍기가 있고 별표 메뉴는 고추바삭 유림기네요. 근데 점장님 왜 저에게는 버터 깐풍기만 주셨죠? 저는 사실 유림기를 더 좋아하는데요. 유림기가 먹어보고 싶어졌어요. 갑자기 한 번 더 오라는 그런 마케팅 전략이었나요? 점장님. 그 다음에 후식으로 고구마 아이스크림이 있고 고량주를 이렇게 팔고 있습니다. 메뉴가 보시겠지만 메뉴가 되게 몇 개 없어요. 일단 매장 자체도 그렇게 큰 매장이 아니라서 선택과 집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메뉴들은 맛있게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술 드시는 분들, 고도수 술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고량주, 연태고량주, 아사간열, 백년호도, 장군항, 양화대고. 제가 들어본 거는 연태고량주랑 아사간열밖에 없고 이 밑으로는 저는 한 번도 들어본 적은 없어가지고. 그 다음에 이거를 시키신 다음에 3,000원을 추가하시면 아까 제가 먹었던 토닉워터, 꼬량토닉 잔, 꼬량주 이렇게 추가돼가지고 나오니까 섞어가지고 드시면 되고, 제가 아까 먹었던 게 이거예요. 꼬량볼. 무알콜로 변경 가능하다고 하시는데 저는 그냥 알콜 버전으로 먹었어요. 베이직할 것 같아가지고 홍차 꼬량볼 시켜 먹었는데 홍차 꼬량볼 맛있었어요. 아, 그리고 처음에 광고가 들어왔을 때 그런 문의가 들어왔어요. 여기 다른 셰프님들도 다 모셨는데 맛있다고 해주셨는데 이거 그 영상에서 언급해 주시면 안 될까요? 이렇게 얘기를 하셔가지고, 지인분들이잖아요. 이미 다 승우아빠 채널에 한 번씩 나오신 분들이고, 오른쪽에 계신 분은 여경민 셰프님이고 왼쪽에 있는 건 장도 셰프님. 여경민 셰프님 매장 가가지고 배울 때 많이 알려주신 실질적인 이제 넘버 2죠. 장도 셰프님 같이 가셨다고 하고,
2시간의 웨이팅이 아깝지 않고 새로운 마라탕을 원하신다면 꼭 방문해주세요. 한 말씀 딱 정리하면 한국에 없는 새로운 마라탕.
자, 한국에 없는 새로운 마라탕이라고 박은영 셰프님이 정의를 해주셨기 때문에 저는 여기에 탑승해가지고 가는 형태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박은영 셰프님이랑 여경민 셰프님이랑 다 맛있게 드셨대요. 저는 어떤 느낌 받았냐면요, 제 취향이긴 해요. 왜냐면 저는 고기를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제 특히나 이제 양고기를 되게 좋아하는 스타일이라 가지고 굽는 과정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단은 간을 안 하고 굽습니다. 기본이에요. 간을 안 하고 구운 다음에 여기다 간을 하고 다시 굽는 거야. 어떻게 구워도 맛있을 수밖에 없는 조리법이지. 이렇게 해서 나왔기 때문에 사실 이게 마라탕 속에 안 들어가 있다고 해도 맛있어. 근데 마라탕 속에 들어가 있어가지고 국물도 맛있었어. 근데 그 국물에 내가 좋아하는 토핑들이 들어갔습니다. 제가 마라탕 시켜 먹을 때 보통 이 푸주를 되게 많이 넣거든요. 푸주랑 피시 볼, 두부 되게 맛있었고요. 브로콜리는 저는 브로콜리는 안 먹고요. 단호박은 되게 맛있었고요. 양갈비도 맛있었고 늑간살 맛있었고, 연근, 저는 연근은 별로 안 좋아하고요. 그 다음에 용모찌 맛있었습니다. 브로콜리랑 연근은 좋아하시는 분들이 드시면 되고 저는 개취는 아니에요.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개취로는 달았습니다. 근데 요즘 느끼는 게 있어요. 얼마 전에 버거 리뷰할 때도 굉장히 저한테는 달았는데 댓글을 보면은 자기 입맛에는 이게 맛있어서 좋았어요 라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제 취향이 안 맞다고 해가지고 모두가 다 싫어하는 것은 아니다 라고 생각이 들고, 실제로 달콤한 맛이 나는 이러한 깐풍기를 좋아하시는 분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기 때문에 달콤 짭짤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깐풍기를 시키시면 되고요. 매콤하고 새콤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유림기를 시키시면 됩니다. 요거가 두 개가 그래서 이렇게 나눠져 있는 것 같고요. 용니길이 맛있습니다. 사진엔 두 개가 들어가 있지만 실제로는 한 피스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저는 이게 메뉴판에 사진이 없어서 안 시켰단 말이죠. 근데 고구마 아이스크림이 사진이 있었으면 시켰다고. 점장님이 고구마 아이스크림 사진 이걸 보여줬다면 저는 시키고 먹고 왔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아이스크림 중에 하나가 그 고구마 백제 신라라는 아이스크림이 있거든요. 저 약간 좀 그런 맛 좋아하는데, 아, 이거 좀 먹고 왔으면 좋았을 텐데. 제가 좋아하는 것만 이렇게 숨기고 안 주셨어, 점장님. 어떻게 이럴 수가 있죠? 그리고 고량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토닉 스타일로 맛있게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리뷰한 거는 직화 마라탕 마라도원 성수점이 있고요. 재방문 의사 물어보셨는데 재방문할 수 있어요. 여기 누구랑 재방문하느냐? 마라탕을 평소에 잘 안 먹는데 약간 깐깐한 친구들을 데리고 가기에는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마라탕이 되게 raw하게 나오는 거는 중국 스트리트 푸드 같은 느낌으로 되게 그냥 왕 이렇게 넣어가지고 나오는 곳들도 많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런 스타일을 별로 이제 안 좋아하는 깐깐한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뭐 용용 같은 친구들이죠. 그런 느낌이에요. 주변에 이제 마라탕 먹으러 가는데 사천 스타일로 마라 막 미쳐가지고 먹자마자 막 미가 막 찌푸리고 이런 스타일을 좋아하시는 분들 말고 그런 분들에게는 향이 조금 약합니다. 근데 그거 말고 그냥 평소에 마라를 적당히 좋아하면서 맛있는 마라탕 국물까지 먹을 수 있으면서 직화 맛도 나고 고기를 좀 뜯을 수 있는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데리고 갈 의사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상 마라도원 광고였습니다. 승빠 광고 보고 왔다고 탕수육 대짜 서비스 하려고 한다고? 진상이 되는 건 여러분들입니다. 본인의 선택이니까요.
Take a chance on faith. I never wanna look back. Take a chance on faith. So take a chance.